대표님, 이게 1톤 전기차인가요?
예, 예. 예, 외관은 기존에 현대에서 나오는 1톤 차량과 동일합니다. 동일하는데 안에 이건 전기를 배터리로 움직이는 거 그 차이예요.
네.
내용물이나 현재 적재함 길이나 다 똑같아요. 이거 보시면은 1톤 포터 내장재를 그대로 사용해서 만들었고 달라진 건 없어요.
네. 저기 앞에 저거는 뭐 내비게이션인가요?
그렇죠. 이제 모니터죠. 이 안에서 전기 시스템으로 가기 때문에 여기에 다 이제 기록이 돼요.
네.
기록이 되고, 제일 중요한
네.
거는 이거 이제 여기가 배터리죠. 기존에 내연기관 차량은 여기에 연료 탱크가 들어있죠.
네.
연료 탱크가 들어있는 대신 배터리 차량은, 전기차는 여기에 배터리가 들어가 있다는 거.
네.
예, 예.
대표님, 그럼 앞에 그 옛날에 1톤 차 내연기관 엔진이 있던 곳은 뭐로 돼 있어요?
여기 안에는 여 밑에가 기존의 내연기관 차량은 여 밑에 엔진이 있었거든요.
아, 네네.
여기는 빈 공간이에요.
네.
예, 예. 엔진이 들어가지 않고 배터리 힘으로 움직이는 제동장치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 보면 고리가 있어요.
네.
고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는 제일 긴 거, 초장축.
네.
초장축을 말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초장축이에요?
예, 예, 그렇죠. 양쪽으로 배터리가 다 들어가 있죠?
네네.
예, 예.
아, 여기도 배터리가 있네요.
예, 예. 이건 전기차는 배터리로 가기 때문에, 운행할 수 있는 키로수가 매뉴얼 상에는 230m 정도, 230km 정도, 230km 정도를 운행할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고속도로에서 고속 주행을 하게 되면 170km 정도 나와요.
네. 네.
그 시내 주행을 했을 때는 200km 정도. 예, 예.
네.
겨울 같은 데는 좀 애로사항이 많죠. 겨울에는 배터리 수명이 100% 다 발휘되는 게 아니고, 기존에 완충을 하더라도 80% 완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겨울 같은 경우는 수명이 굉장히 짧죠. 그래서 장거리를 못 가는 거예요. 지금 주로 많이 사용하는 것은 택배 차량. 택배 차량은 내연기관 차량이 이제 전면 다 폐차가 되고, 대폐차를 했을 때, 대폐차라는 것은 기존의 차에서 신차로 넘어가는 과정을 대폐차라고 그래요. 대폐차를 했을 때 이제는 전부 다 전기차로밖에 대폐차가 안 돼요.
아, 이 앞에 열리네요.
예, 예, 그렇죠. 이게 쉽게 말해서 본넷 기능이죠.
네.
예, 내연기관차나 전기차나 앞면은 똑같은데 안에 엔진이 없다는 거. 엔진이 없고 전동장치만 있어서 주행을 한다는 거. 예, 그 차이입니다.
네. 네.
예.
아니, 대표님, 근데 지금 이게 거의 신차급이잖아요. 이 차량 가격이 얼마예요?
예, 예. 차량 가격은 한 2천만 원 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2천만 원이요?
예, 예.
이것도 뭐 정부 지원금 받아요?
정부 지원금이 계속 나오는 게 아니고,
네.
지자체마다 예산이 편성됐을 때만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예, 예.
그럼 이건 받은 차예요?
예, 그렇죠. 받아갖고 출고가 된 차량인데 이 지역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지역에 국한돼 있어요. 쉽게 말해서 인천에서 지원금을 받았다 하면 인천에서 움직여야 되지, 타 도시로 갔을 때는 지원금 받은 거를 다시 반납을 해야 돼요.
네.
예.
네.
기존의 포터 차량과 내부는 동일합니다.
아, 이거 비닐도 안 뗐네요?
예, 예. 작년에 출고된 차량이고, 예, 3,000km가 채 안 된 차량인데, 이 사신 분도 채산성이 안 맞으니까 다시 되파는 거예요.
네. 네. 이 뭐 전기차의 장점이라 그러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장점이란 건 아무래도 연료를 전기를 쓰기 때문에 연료비가 적게 들어간다.
네. 네.
근데 단점은 먼 거리를 갈 수 없다. 그게 단점이죠.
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예.